브라더. 형이 오랫동안 방송 못할 것 같다. 어? 아, 지금 형 길, 길 잃고, 어? 가는, 가는 배편 지금 끈, 뭐 없다 그러는 것 같은데 형 좆됐다, 야. 어? 여기 숙소 안 잡았는데, 어? 파리에 왔어, 파리. 어? 그거 아니? 브라더들? 자, 지금 현재 있는 곳은 마카오. 예, 마카오로, 예, 넘어왔어요. 에펠탑으로 이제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큰일이 났어요. 그래, 아, 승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큰일이 났습니다. 지금 가는 숙소가 저기 있는데, 숙소가 홍콩에 있는데 가는 배편이 이제 없어지는 것 같아요. 상황입니다. 어쩌면 좋을까. 에펠탑 방송 길게 못해요. 왜냐면은 하, 저것 때문에 그거 데이터 다 써가지고 완전 쫄쫄이 타고 있어요, 진짜. 자, 지금 아, 방금 전에 마카오 저기 뭐야 도박장 갔, 도박장 갔다가 도박, 도박 한 판 꼴고, 그러고서는 먹을 거 거기서 이제 먹을 거 공짜로 주더라고. 먹-, 먹을 거를. 뭐냐면은 아, 자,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막 사진 찍고 이런 곳이에요. 예. 막 이상한 쓸데없는 댓글 쓰시면은 뒤집니다. 이? 아시겠죠? 아, 한 약 한 일 분 정도만 더 하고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없어요. 첫, 첫날에 데이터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음. 길을 잃었네요.
자, road view 한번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방송 여기까지 하고, 레오야, 방송 많이 못해, 형. 그 데, 데이터 다 써가지고. 처음 오신 분들 구독해주세요. 짬나면 방송하겠습니다. 파리에 왔어, 파리. 야, 레오야, 형 꺼야 돼, 꺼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이제 꺼야 돼. 개선문 있고 막 그래. 음.